강원도의 감성적인 휴게소, 여긴 어디일까요? 바로 춘천휴게소입니다. 예술작품이 곳곳에 있어 시선을 끌었는데요. 잠시 쉬어가는 곳도 옛날 원두막 같기도 하고 아주 운치가 있었어요. 투박한 나무판 위에 시를 적어 넣었는데 그것 또한 아주 감성적입니다. 벤치도 알록달록 시원한 평상까지. 부서진 타일이나 도자기로 만든 벤치는 건축가 가우디의 작품을 떠오르게 해요. 잠시 시원함을 감상해보세요.
너무 예쁜데?
작고 서민적인 옛날 집을 보니 정겹습니다. 마치 갤러리에 온 것처럼 멋진 작품들이 가득한 이곳은 바로 놀랍게도 화장실입니다. 창문 너머 사무실에도 작품이 보이네요. 뒤뜰에는 꿩이 있었고요. 무엇보다 어린이들의 사랑을 받는 친구는 바로 여기 고양이에요. 춘천 휴게소에서 감성 충전하고 가세요. 감사합니다.